순천 가곡동의 한 아파트에서 불이 나 한 명이 숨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옥상 문이 열려 있어 주민 대부분이 안전하게 대피할 수 있었습니다.
박우량 신안군수가 올해 섬의 가치를 높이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정종순 장흥군수는 4메카 4시티에 집중해 군민 행복시대를 이끌겠다는 계획입니다.
전라남도 교육청이 추진하는 농산어촌 유학 프로그램이 성공적으로 정착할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서울 지역 학생 100여 명이 오는 3월부터 전남에서 생활하게 됩니다.
전남 17개 군 지역의 재정 자립도가 저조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완도와 신안 등 3개 군 지역은 6% 수준으로 가장 저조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오늘의 첫 소식입니다. 순천 가곡동의 한 아파트 6층에서 불이 나 50여 분 만에 진화됐습니다. 대피에 용이하게끔 옥상문이 열려 있어 주민들 모두 안전하게 대피할 수 있었는데요.
하지만 최초에 불이 시작된 집에 살던 20대 여성은 베란다에서 추락해 병원으로 이송됐지만 끝내 숨졌습니다. 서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아파트 6층에서 불이 났다는 신고가 접수된 건 25일 밤 9시 8분. 소방차 16대와 소방관 40여 명이 긴급 투입돼 불길은 50여 분 만에 완전히 잡혔습니다. 그 사이 입주민들의 대피 소동이 일었고 주민 20여 명이 연기를 흡입해 병원으로 옮겨져 치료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최초 불이 시작된 6층 집에 살고 있던 20대 여성 A모 씨는 베란다 밑으로 몸을 던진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아파트 1층에 추락한 채 발견돼 병원으로 긴급 이송됐지만 끝내 숨졌습니다. 화재가 시작된 6층 집 현관입니다. 밑으로 내려가는 계단 복도가 심하게 그을렸고 아직도 매캐한 냄새가 진동을 합니다. 마구잡이로 찍힌 손자국과 발자국은 당시 긴박한 대피 상황을 짐작케 합니다.
지금 병원 도착하셨을 때는 심정지여가지고 사망 판정 지금 났다네요. 병원에서 사망 판정 통보받았습니다. 한 명 사망, 20명 현재 부상, 연기 흡입 등 부상입니다. 부상.
6층에서 시작된 불길이 7층으로 옮겨지고 있었던 상황. 주민 대부분은 1층으로 급히 몸을 피했지만 7층에 있던 주민들은 옥상으로 올라갔습니다. 다행히 옥상 문이 열려 있어 안전하게 구조를 기다릴 수 있었습니다. 주민들은 숨진 A모 씨 역시 옥상으로 대피했었다면 하는 안타까운 마음을 드러냈습니다.
옥상 출입문이 개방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불나면 옥상으로 올라갔다가 저쪽으로 해갖고 내려왔는데 문 열고 옥상으로 대피하고 저쪽으로 나오면 근데 거기서 몰라 뛰네. 그냥 뛰어내려.
경찰과 소방당국은 화재 현장 감식을 마치고 원인을 조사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화재 원인에 대한 조사 결과는 이르면 다음 주쯤 나올 것으로 전망됩니다. 헬로TV뉴스 서경입니다.
저희 헬로티비 뉴스에서는 2021년 신축년 새해를 맞아 각 지방자치단체별로 새로운 시책을 살펴보는 시간 마련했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박우량 신안군수를 만나 그동안 이룬 성과와 올해 새롭게 추진할 주요 시책들을 들어봤습니다. 고정민 기자입니다.
천여 개가 넘는 섬으로 이루어진 전남 신안군. 지난해 인구 4만 명 선이 무너졌을 정도로 소멸될 위기에 처한 지역입니다.
지금 이제 금년부터 이제 그것이 안좌에서 도매가 귀어한 청년들에게 저희가 어선을 매입해서
박우량 신안군수에게 2020년은 갈수록 줄어드는 인구를 늘리기 위해 주민들의 소득을 높이는 일에 주력했던 한 해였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신재생에너지 개발 이익을 주민과 공유하는 정책이 결실을 앞뒀고 귀어 청년에게 어선을 빌려주는 사업처럼 실질적인 인구 유입 정책을 발굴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8.2기가와트급의 대규모 해상풍력 발전단지 조성 사업도 본궤도에 올라 장기적으로는 주민 소득이 더 늘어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발전소 지연 주변에부터 가중치를 두어서 많게는 한 40만 원부터 적게는 한 10만 원까지 각 가정에 그놈을 이제 저희들이 아마 금년 3, 4월경이면
올해 신안군이 중점적으로 추진할 주요 시책으론 섬의 가치를 더욱 높이는 일을 최우선 과제로 꼽았습니다. 보라색으로 물들인 안좌의 퍼플섬처럼 각 섬마다 특수성을 살리거나 색을 입혀 코로나19로 지친 관광객들에게 휴식을 제공하겠다는 겁니다. 올해부턴 자은도의 현대미술을 접할 수 있는 미술관 건립도 시작해 새로운 볼거리를 선보이겠다고 밝혔습니다.
전국적으로 해외도 나갈 수 없고 또 코로나 때문에 답답한 여러분들에게 시원한 바닷가 그리고 툭 터진 그런 경관들을 통해서 와서 좀 쉬어갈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저희들이 소개하고 싶습니다.
목포와 신안의 행정통합에 대해서도 언급했습니다. 목포시는 현재 신안군의 입장을 존중해 행정통합 절차를 밟겠다는 입장. 그러나 박 군수는 통합에 대해 적극 공감하면서도 목포시가 구체적인 조건을 제시하지 않고 있어 속도를 내기 어렵다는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천사대교가 개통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서 버스의 목포 시내 그 통행 가는 것도 지금 협의가 안 되고 있고 그런 것들이 목포시하고 협의하는 건 계속 막히다 버려서 마땅한 어떤 당근 해결책이 없어서.
2021년 한 해는 주민소득과 섬의 가치를 높이는 일에 집중하겠다는 박우량 신안군수. 다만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19가 확산되고 있는 만큼 방역수칙 준수에 적극 동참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헬로TV뉴스 고정민입니다.
예, 이어서 장흥군의 정책도 살펴보겠습니다. 정종순 장흥군수는 지난해 내놓았던 포메카, 포시티 사업에 집중하겠다고 강조했는데요.
군민의 삶의 질 향상은 물론 군민 행복 시대를 이끌겠다는 계획입니다. 자세한 내용 송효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해 코로나19로 장흥 지역 경제까지 모두 침체됐습니다. 축제는 열리지 못했고 행사 대부분이 취소됐습니다. 그렇지만 장흥군은 포메카 포시티 정책인 성장 비전과 지역 발전 전략은 놓치지 않았습니다. 장흥군이 올해도 포메카 포시티에 집중합니다. 포메카는 스포츠와 물림의향, 안전과 친환경 등 지역 성장 비전이고, 포시티는 여성 친화도시와 아동 친화도시, 노인 공경도시, 수열 그린도시 등 지역 발전 전략입니다. 장흥군은 포메카에 더해 포시티를 통해 군민의 삶의 질 향상은 물론 군민 행복 시대를 이끌겠다는 복안입니다.
포메카는 글자 그대로 네 가지 메카, 중심지로 키우겠다는 것인데요. 장흥군의 새로운 성장 동력입니다. 포메카와 함께 포시티는 우리 국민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쾌적한 환경을 조성하는 그러한 사업이 되겠습니다.
특히 장흥군은 지난해 대한민국 체육인재개발원 유치를 통해 스포츠 관광산업의 중심으로 도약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전국 60만 명의 체육인 지도자들이 장흥에 와 교육을 받고 스포츠 인프라를 구축해 각 분야 선수들이 훈련하고 경기할 수 있도록 할 방침입니다. 이를 통해 지역 경제는 물론 관광산업도 함께 활기를 찾을 것으로 정 군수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우리 장흥의 숙소가 부족합니다. 그래서 리조트 시설, 호텔 시설, 스파 시설, 각종 스포츠 관광 시설을 약 1,650억 정도 규모로 지금 추진하고 있는데 잘 돼가리라 믿고 또 되도록 만들어 나갈 겁니다.
또 이미 지정된 아동 친화도시와 여성 친화도시를 유지하고 노인 공경도시로 한층 더 올라설 계획입니다. 여기에 신재생 에너지 사업으로 수열 그린 도시를 만들어 포시티를 완성할 예정입니다. 이외에도 전국 유일 문화관광 기행특구로 지정된 만큼 문화예술 복합공간을 추진해 물림의향과 역사를 바탕으로 관광산업을 극대화하고 코로나19 청정지역 유지 등 안전까지 잡겠다는 방침입니다. 장흥군의 군정 방향은 27일 수요일 오후 7시 5분 채널 25번에서 방송됩니다.
식군이 많습니다. 타지에서 이용 그런 사전에 예방하자 마스크 운동.
헬로TV뉴스 송희창입니다.
전라남도 교육청이 서울특별시 교육청과 함께 농산어촌 유학 프로그램을 올해 본격 추진합니다. 대도시에 있는 학생이 전남으로 와서 개인별 교육과 생태 체험 등을 해보는 프로그램인데요.
오는 3월이면 100여 명의 학생들이 전남에서 생활을 시작할 것으로 보입니다. 보도에 박정호 기자입니다.
아이들이 직접 무를 뽑아보고 수확한 채소를 맛봅니다. 농산물 재배 등 대도시 학생들이 접하기 어려운 것들을 지역에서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전라남도 교육청은 서울 지역 학생이 전남에서 생활할 수 있는 농산어촌 유학 프로그램을 추진합니다.
서울시 학부모님들을 또 대상으로 하거든요.
초등학생 85명과 중학생 21명 등 모두 106명이 신청한 것으로 집계됐으며 학생들은 10개 시군 25개 학교에서 생태 친화적 교육을 받게 됩니다.
전남 농산어촌 작은 학교에서 우리 전남 학생들과 더불어 소집단 개별화 수업을 받고 전남의 친환경 식재료로 만들어지는 건강한 급식을 먹고 생태 환경이 잘 보존된 마을에서 함께 성장할 것입니다.
농산어촌 유학은 학생이 지역 농가에서 생활할 수 있는 농가형과 집단으로 기숙 생활이 가능한 센터형, 가족 일부나 전체가 이주해 제공된 주택에서 생활하는 가족 체류형 등 세 가지로 구분됩니다. 지역에 따라 승마나 골프 등 특화 교육도 가능합니다. 유학 경비는 학생 한 명이 40만 원 수준이며 교육청이 40만 원을 더해 농가와 센터 등에 지원합니다.
아시다시피 우리 전남의 작은 학교는 천혜의 자연환경을 갖고 있어 코로나19 등 급변하는 환경의 최적의 교육 장소입니다. 지난해에는 소인수 학급으로 밀집도가 낮고 생활 속 거리두기 실천이 가능해서 전국 시도 가운데에서 최다 등교 일수를 기록하기도 하였습니다.
전남교육청은 경기도와 인천 등 다른 지역과 협력해 사업을 확대할 방침입니다. 전국 최초로 전남교육청이 주관한 프로그램이 코로나19 시대에 맞는 교육 환경을 제공하고 미래 인재 양성에 도움이 될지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박종호입니다.
지역 소식 이어갑니다. 전남 17개 군 지역의 재정 자립도가 저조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라남도가 집계한 자료를 보면 22개 시군 가운데 목포와 순천, 여수, 광양 등 5개 시의 지난해 평균 재정 자립도는 22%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나머지 17개 군 지역은 평균 9.5%에 그쳤습니다. 완도와 신안 등 3개 군 지역은 6%대로 가장 저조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남 함평군의 육용 오리 농장에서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 AI 확진 판정이 나왔습니다. 조류 인플루엔자 중앙사고수습본부는 출하 전 검사에서 H5형 항원이 검출된 이 농장에 대해 정밀 검사를 진행한 결과 고병원성인 H5N8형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농장은 육용오리 12,000마리를 사육하고 있습니다. 중앙사고수습본부는 발생지 반경 3km 내 농장에서 사육하는 가금을 예방적 살처분했습니다. 또 반경 10km 내 가금 농장에 대해서는 30일간 이동 제한 조치와 함께 일제 검사를 시행할 계획입니다. 함평의 모든 가금 농장은 7일간 이동이 제한됩니다. 전남 학교 비정규직 연대회의가 돌봄 전담사 근무 여건 개선을 촉구했습니다. 이들은 코로나19 등으로 인한 업무 과중과 지자체 위탁 문제, 저임금의 시간제 차별 등 돌봄 전담사의 문제를 해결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연대회의는 돌봄 전담사 근무 여건 개선을 위한 특별 교섭도 요구했습니다.
전남에서 설 전후로 코로나19 백신 접종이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정부는 국내에 처음 들어오는 코로나19 백신 공급 물량 5만 명분을 확보했습니다. 전라남도는 인구 비례로 계산해 2천 명분이 배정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우선 접종 대상은 감염병 전담병원 의료진입니다. 전라남도 내 감염병 전담 의료진은 600여 명으로 나머지 1,400명분의 백신은 요양병원 종사자들에게 접종할 계획입니다. 요양병원 종사자들이 만여 명에 이르는 만큼 고위험군을 선발해 접종 대상을 결정할 방침입니다. 전라남도가 공공기관의 반부패 활동 평가에서 최고 등급을 받았습니다. 국민권익위원회가 발표한 공공기관 대상 부패방지 시책평가에서 전라남도는 최고 등급인 1등급을 획득했습니다. 특히 부패방지제도 구축과 운용, 반부패 정책 확산 등 3개 분야에서 최상위 평가를 받았습니다. 여수시가 1인당 25만 원씩 모든 시민에게 재난지원금을 지급하기로 했죠. 이 재난지원금 신청이 다음 달부터 시작됩니다. 지급 절차는 주민등록 주소지 읍면동 주민센터에 방문 신청하면 됩니다. 즉시 선불카드를 수령할 수 있는데요. 65세 이상은 선불카드 또는 현금 중에 선택할 수 있습니다. 신청 기간은 2월 1일부터 26일까지입니다. 신청 첫 주인 2월 1일부터 5일까지는 코로나19의 확산을 막기 위해 신청인들의 출생연도 끝자리를 기준으로 오부제를 통해 시행합니다.